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에요.
예, 아, 오늘은 되게 강렬하신데요.
감사합니다. 잘 계셨죠?
예, 덕분에.
자주 뵈야 되는데.
글쎄 말이에요.
<laughs>
<laughs> 예, 오늘 주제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오늘은 돼지띠에 대해서 얘기할까 합니다.
예, 예,
음, 스물일곱 살 을해생들은 올해 사방이 적막강산이야. 어, 비빌 언덕도 없는 형국이고요.
예,
또 마음도 너무 공고해.
예,
또 가정을 가진 사람들은 가, 이 성주신이 막 흔들어서 깨지는 형국이 들었어요.
예,
그리고 타인과 다툼이라든가 또 관재도 있으니까 정말 많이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언제 또 이십 대다 보면 또 막 소리도 찌럭찌럭 날 수 있잖아요. 누구나 다 싸우고 살잖아.
예, 예,
그런데 특히 정말 의뢰생 친구들은 많이 많이 올해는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서른아홉 살 계해생들은 봄바람에 이 돼지를 막 덮는 거야. 봄바람이 막 불어서 돼지를 막 덮으면 꽃들이 활짝 펴요.
예, 예,
그 향기가 가득할 거야. 그럼 얼마나 좋아. 꽃이 향기가 없으면 안 되잖아.
예, 예.
그죠? 그래서 정말 달밤에 난 누구 말 맞다나 밖에 나가만 있어서도 금빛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서른아홉 살 계해생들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또 늦동이라든가 아니면 결혼 늦게 한 사람들은 아이도 가실 수 있어요.
예,
경사잖아, 경사.
그렇죠.
소원이 막 이루어지는 올해가 될 겁니다. 또 오십일 세 신해생들, 아, 조금 마음이 답답합니다. <laughs> 오십일 세 신해생들은 요행을 바라면 안 돼. 어? 그리고 오십일 세 신해생들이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대부분 많이 그러시더라고. 그런데 이동을 하고 어디를 가서 누군가를 뭘 하고 하면은 자꾸 해사꾼이 생겨. 누가 자꾸 이렇게 옆에서 막 못하게 막 찔러. 그래서 어려운 일이 생겨요. 그러다가 또, 또 관재도 많이 또 낄 것 같고요. 또 그걸로 인해서 좌절과 한숨이 막 나오는 해야. 그러니까 우리 신해생 그분들은 그냥 내년에는 귀 딱 막고 눈 딱 감고 그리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이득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래도 그랬다 할지라도 우리가 또 어, 특히 또 신해생들은 제가 상달하고 하달하고 얘기하고 싶어. 상달에는 너무 답답하지만 하달에는 그래도 조금씩 문이 열리기 시작을 해요. 어?
예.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하달이 들면서부터 한숨 소리가 조금씩 들, 줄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칠십오 세 정해생 어르신들은 신상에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셔서가 아니라 내년 운세가 어, 낙상수라든가 또 그런 거 이제 뭐 또 봄 이렇게 겨울에는 막 미끄럽잖아요.
예, 예.
그래서 혹시 다칠 수도 있고요. 또 뭐 내가 어디 가가 상가집에 갔다 그러면 혹시라도 상문살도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또 똥구름을 찾으시면 안 돼. 이제 나이가 있으신데도 야 그래도 뭐 아직 요즘들은 백 세 시대잖아. 그지? 그러니까 젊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뭔가 뭐 누군가 뭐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안 됩니다. 입설에 구설이 많이 나. 하려고 준비를 해도 잘 안 돼. 뭐 식구들이 말린다든가 주변에서도 말린다든가 그리고 뭘 다 문서가 있잖아. 문서를 딱 가서 이렇게 쓰려고 하다 보면 거기서 딱 캔슬이 나고 그래. 그러니까 안 매사에 안 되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올해는 그냥 후년은 뭐 내년 뭐 이렇게 도모하는데 나이가 있으시지만 뭐 내년과 후년을 도모하셔서 준비하는 과정이 좀 있으셔야 될 것 같아. 준비를 많이 하셔서 올해는 그냥 준비하는 과정이다. 내가 뭐든지 준비를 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또 올해는 모든 분들 우리 어, 돼지띠 그 분들은요. 그래도 우리가 희망적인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원래 나쁜 게 있으면 또 좋은 것도 함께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힘을 내시고 올해도 꼭 좋은 일만 그득그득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